사. 어디서 번호를 따야 좋을까? 여기까지 들어주신 멤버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편은 바로 어디서 번호를 따야 좋을까, 즉 구장에 대한 설명입니다. 구장은 장소마다 특성이 전부 다르고 사실 전국적으로 구장은 엄청 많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건 제가 직접 가장 많이 가보고 경험 쌓은 곳들만 알려드릴 겁니다. 솔직히 이것만 알아도 충분합니다. 오늘은 각 구장의 특성, 번호 따는 루틴, 그리고 제가 깨지고 겪으면서 얻은 노하우까지 싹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직접 부딪히며 체득한 루틴이니까요. 여러분은 이걸 듣고 바로 효율적으로 실행하시면 됩니다. 일. 강남역. 자, 첫 번째는 바로 강남역입니다. 여긴 진짜 헌터들이 제일 많은 구장이고 그만큼 여자들의 쉴드도 강력합니다. 그래서 난이도 자체가 높은 구장이에요. 강남역은 어학원, 회사, 학원, 연령층도 다양하지만 제 경험상 직장인이 제일 많습니다. 특히 강남역 지하상가, 여기가 메인입니다. 신분당선까지 이어져 있어서 동선도 길고 사람도 많고 예쁜 여자들 정말 많습니다. 여긴 친구 만나러 오는 여자, 클럽 가는 여자, 심지어 일부러 헌팅 당하러 오는 여자까지 진짜 다양합니다. 또한 강남에 자취하는 여자들, 화류계, 심지어 아프리카 비제이 같은 애들도 많이 보여요. 만약 여러분이 그런 음지 느낌 좋아한다, 그럼 강남이 답입니다. 다만 여기는 성고의 스타일도 진짜 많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성고에 안 좋아해서 잘 안 가는데 혹시 좋아하는 분들은 여기가 바로 성지입니다. 근데 주의할 게 있습니다. 지하상가에서 할 땐 상인들 눈을 무조건 피하세요. 제가 윙들이랑 할 때 제가 티 안 나게 접근했거든요. 근데 제 윙들이 번따하는 걸 보고 상인들이 진짜 개벌레 보듯 쳐다보더라고요. 존나 웃겼습니다. 그만큼 헌터들이 많으니까 상인들이 극혐하는 것도 이해가 갑니다. 그래서 지하에선 티 안 나게, 이게 핵심입니다. 루틴, 강남역 공략. 이제 밖으로 나가봅시다. 강남역 열 번 출구. 여기서부터 바로 한국 번따 헌팅충들의 성지 메카가 시작됩니다. 열 번 출구에서 신논현 칠 번 출구까지 이어지는 직선거리. 여기가 진짜 전쟁터예요. 여기선 거절 많이 당하셔도 멘탈 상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누구나 까이니까요. 크크크 개꿀팁 하나. 중간에 올리브영 있습니다. 여기 꼭 들어가세요. 삼 층에 남자 그루밍 코너 있는데 여기서 왁구 업그레이드 타임. 거울 보면서 머리 정리, 샘플 제품으로 간단히 피부 정리, 눈썹도 보고 진짜 차이가 큽니다. 여자들도 화장 하나로 다른 사람 되잖아요. 남자도 최소한의 그루밍만 해줘도 확 달라집니다. 자, 다시 루틴 이어가죠. 올리브영, 신논현역 칠 번 출구, 길 건너서 육 번 출구, 다시 강남역 십일 번 출구, 이렇게 동그랗게 계속 도는 겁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올리브영 라인은 헌터들 진짜 많지만 십일 번 출구 라인은 상대적으로 한가합니다. 또 장인달갈비 골목, 언덕길, 여기도 어프로치하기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강남은 한국에서 헌터가 제일 많은 구장, 그만큼 까여도 당연한 거니까 멘탈 챙기세요. 이. 홍대. 자, 그 다음은 홍대입니다. 여기도 강남급으로 헌터들이 많습니다. 특히 신촌 상권이 무너지면서 젊은 애들이 다 홍대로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홍대는 뭐다? 관광지다. 그래서 외국인이 진짜 많습니다. 외국인 좋아한다? 일본인, 중국인, 서양 백인까지.
그럼 홍대 가셔야 합니다. 저도 여기서 백인여랑 홈런 친 영상 여러분 보셨을 거예요. 일본여도 엄청 많습니다. 저는 최근에 일본인 여성 번호 따고 바로 메이드 잡기도 했습니다. 홍대의 메카는 어디냐? 구 번 출구입니다. 여기 케이에프씨 앞에서 친구 기다리는 애들 진짜 많습니다. 여기서부터 번따 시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은 버스킹 구역, 상상마당, 와이키키 클럽 라인, 비완 라인. 밤에는 진짜 동물의 왕국입니다. 클럽, 술집, 삐끼들, 사람 미어터짐. 여긴 밤에 무조건 가야 합니다. 또 연남동 쪽도 추천합니다. 여기는 상대적으로 헌터 적고 외국인도 적어서 수질이 좋습니다. 저는 여기서 로또 몇 번 뽑았습니다. 삼. 신촌, 그 다음은 신촌입니다. 홍대에 비해선 헌터도 적고 아직 대학생들이 많습니다. 연세대, 이대, 서강대, 대학생 여성들이 자연스럽게 모이는 곳. 이 번 출구 올리브영에서 시작, 빨간 등대, 버거킹. 이 루틴만 기억하세요. 신촌의 장점은 모텔, 룸카페 전부 근처에 있다는 겁니다. 즉, 애프터 동선이 존나 깔끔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홍대보다 신촌에서 애프터를 훨씬 더 추천합니다. 사. 건대는 이 번 출구 엔젤이너스 앞. 여기서 친구 기다리는 애들 많습니다. 다만 구장이 짧아서 그냥 몸풀기용으로만 보시면 됩니다. 오. 압구정 압구정 로더역. 여기는 나이대가 좀 있습니다. 성숙한 여자, 삼십 대 여성 좋아한다? 그럼 여기가 딱입니다. 다만 저는 잘 안 갑니다. 육. 잠실 잠실역은 지하가 핵심. 여기서만 하세요. 롯데월드몰 쪽에서 잘못 어프로치하면 신고 바로 들어갑니다. 조심하세요. 수도권, 부평, 수원, 인계동, 부평, 지하상가 설명 필요 없음. 그냥 지하에서 하시면 됩니다. 오. 수원역 존나 크지만 저는 재미없었습니다. 인계동 감성 존나 좋음. 삐끼 많아서 쉴드 세지만 어린 여자들 많고 성공률 괜찮습니다. 마무리 정리하자면 대표 구장은 강남 홍대입니다. 하지만 진짜 고수가 되면 장소 상관없습니다. 그냥 생활 어프로치로 지나가다 이쁘면 바로 그게 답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멘탈입니다. 저도 존나 까였고 다 극복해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